샬롬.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아, 이제 오월이에요. 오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죠. 일 년 중에 날씨가 가장 따뜻하고 공기도 맑고 깨끗해요. 꽃도 많이 피고 또 나무도 푸르른 잎사귀를 자랑하고 있죠. 여러분, 오월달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저는 오월달에 결혼식이 많잖아요. 결혼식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우리 친구들도 결혼식에 참석해 본 적이 있나요? 삼촌이나 이모나 학교 선생님이나 이런 결혼식에 참석해 본 적 있죠? 어, 어떤 친구는 어, 목사님 저는 선생님 결혼식에 어, 축가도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네요. 여러분, 어, 그런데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무엇인 것 같아요? 신랑 신부가 손잡고 딴딴 따단 들어오는 게 하이라이트일까요? 아니면은 신랑 신부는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도록 행복하게 사세요. 주례 선생님 말씀이 하이라이트일까요? 어, 목사님은 음, 뭐니 뭐니 해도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결혼식 끝나고 먹는 맛있는 뷔페 식당. 아, 목사님 꿀꿀 돼지 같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결혼식에 어, 음식이 필요한 음식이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힘들게 결혼식에 왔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음식이 먹을 게 하나도 없잖아. 사람들이 불평불만하겠죠? 어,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신랑 신부의 어머니 아버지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몹시 미안하고 불안할 거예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시대 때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대요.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했을 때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자, 우리 예수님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 봅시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어요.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요 우리 율동하면서 찬양해요. 한번 집에서도 같이 찬양해 봅시다. 시작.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했어요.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친구들, 어, 결혼식장 가보셨죠? 어, 결혼식의 풍습이 나라마다 달라요. 자, 첫 번째 맨 왼쪽에 보는 그림은 우리나라 결혼식 장면인 것 같네요. 우리 신랑 신부가 결혼식을 마치고 어, 이렇게 야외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제주도 유채꽃밭에서 촬영을 하고 있죠. 어, 가운데 사진은 일본의 전통 혼례래요. 어, 전통 어, 복장을 입고 어, 이렇게 예쁘게 결혼식을 하고 있네요. 맨 오른쪽에는 어, 베트남의 결혼 풍습이래요. 여러분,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가 풍습이 다르지만 결혼식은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뜻깊고 가장 기쁜 날이에요. 자, 그래서 사람들은 여러 날 동안 이 결혼식을 준비하고 또 결혼식에 돈도 많이 쓴답니다. 자, 이스라엘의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벌어졌어요. 가나는 예수님이 사셨던 곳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이 잔치에 참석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혼식을 매우 매우 중요시 여겼어요. 그래서 사람의 일생에 가장 큰 잔치이고 그 마을에서도 가장 큰 잔치로 이 결혼식을 즐겼답니다. 심지어 결혼식을 일주일 동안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마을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노래하고 춤추고 먹고 마시다가 신랑이 신부에게 포도주를 따라주면 그 포도주를 신부가 받고 드디어 부부가 되고 결혼식이 마쳐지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포도주가 그만 동이 난 거예요. 한참 흥겨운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소식이 들리면 잔치는 싸늘하게 식어지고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가게 될 거예요. 이것을 너무나 안타깝게 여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저런, 포도주가 동이 났다구나. 안타까워서 어떡하니? 좀 도와줄 수 없을까? 예수님이 무관심한 듯 말, 말했어요. 어머니, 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이제 기적을 보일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아직 어, 좀 기다려야 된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마리아는 그래도 예수님께서 이 잔치를 위해서 무엇인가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단단히 일러두었답니다. 우리 아들 예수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반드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씻는 용도로 물을 채워놓는 커다란 항아리를 가져오게 했어요. 그리고 그 항아리를 세어보니 무려 큰 항아리가 여섯 개나 되었어요. 자, 이제부터 내 말을 들으세요. 이제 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겠습니다. 물을 항아리 아귀까지, 끝까지, 꼭대기까지 꽉꽉 채우세요. 어? 하인들은 이상했습니다. 포도주가 필요한데 웬 물? 하인들은 그래도 순종했어요. 옛날에는 수도도 없어서 물을 떠서 채우려면은 우물까지 가서 물을 길어다가 한 바가지씩 한 바가지씩 채워야 하는 아주 힘든 상황이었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열심히 물을 채워 넣었어요. 그리고 그 항아리를 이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연회를 책임진 어, 연회장은 어, 항아리에 담긴 것이 포도주인 줄 알고 손님들에게 황급히 나눠줬어요. 그런데 손님들은 새로 따라준 그 포도주를 맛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야, 이 포도주야말로 극상품 포도주잖아. 이상하다. 다른 집에서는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주고 그 포도주를 마시고 술이 취해서 이게 맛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를 때 나쁜 포도주를 내주는데 이 집은 처음에 나온 포도주보다 지금 나중에 나온 포도주가 훨씬 낫네. 여기요, 여기 저한테 포도주 한 잔 추가요. 연회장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분명히 포도주가 떨어졌었는데 이 시간에 포도주를 사올 수도 없고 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포도주란 말인가? 연회장도 신랑 신부도 포도주가 어디서 나왔는지 몰랐지만 오직 누구만 알았을까요? 예, 성경에 물 떠온 하인들만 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물이 포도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랍니다.
물과 포도주는 성분이 전혀 다른 것이에요. 여러분, 이 지금 사진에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이 나오네요. 포도주를 만들려면은 일단 포도를 따서 이렇게 깨끗하게 포도를 세척한 다음에 설탕을 뿌려서 설탕에 재워서 발효를 시켜야 돼요. 발효가 오랜 세월 동안 발효가 되면은 이게 아주 향기롭고 맛 좋은 포도주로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과 포도주가 완전히 다른 것이듯이, 완전히 변화된 것이듯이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변화될 수 있어요. 세상에 매인 사람들이, 죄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어요. 아무 맛도 없고 냄새도 없는 맹물이 향기로운 포도주로 바뀌었어요. 예수님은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향기로운 포도주로 바꾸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이렇게 향기로운, 아, 향기로운 향기가 나는 포도주와 같이 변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포도주를 주실 때 신랑 신부는 어, 또 연회장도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나왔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오직 물 떠온 하인들만 알았다는 사실이에요. 하인들이 열심히 항아리에 물을 채웠더니 포도주가 되었어요. 만약 채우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 예수님 무슨 소리예요? 지금 포도주가 필요한데 물을 왜 채워요? 귀찮게. 그렇게 순종하지 않았다면 포도주는 영원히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변화를 시켜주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이에요. 예수님의 손에 우리를 맡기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와 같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은 갈릴리 가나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실을 배웠어요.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시는 분, 예수님께 순종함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자, 우리 기도할 때 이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변화되어서 새 사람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예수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실 때 순종한 하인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에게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보다 더 아름다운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